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사백사십오 호 제이 면입니다. 이오수 경기도의원, 시각장애인 정보 접근성 강화 위해 힘 보탠다. 시각장애인 현장해설협회 수원시지부 창립식 참석. 경기도의회 농정해양위원회 이오수 의원, 국민의힘, 수원구, 은 이십육 일 수원시청 별관에서 열린 시각장애인 현장해설협회 수원시지부 창립식에 참석하며 시각장애인의 정보 접근성 강화를 위한 적극적인 지원 의사를 밝혔다. 시각장애인 현장해설협회는 시각장애인을 위한 현장 해설 서비스를 제공하고 지원하는 비영리 단체로 시각장애인들이 문화, 스포츠, 역사적 장소 등을 더욱 쉽게 이해하고 경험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이 협회는 시각장애인들의 정보 접근성과 참여 기회를 증진시키기 위해 다양한 현장 해설 프로그램과 관련 교육을 운영하고 있다. 이오수 의원은 이번 창립식에서 축사를 통해 시각장애인을 위한 현장 해설 서비스가 활성화되어 정보 접근성 향상에 크게 기여하기를 기대한다라며 수원시 지부의 발전을 위해 지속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다. 이날 창립식에는 수원특례시장, 경기도의회 부의장, 도시의원 및 관련 단체 인사들이 참석하여 시각장애인 현장 해설 서비스의 중요성과 필요성을 논의하고 현장 해설 체험 등을 통해 서비스의 효과를 직접 체험하는 시간을 가졌다. 평택시 제육 회 경기도 어울림체육대회 참가. 평택시 장애인체육회는 지난 이십사 일과 이십오 일 이틀간 경기도 광명시에서 개최된 제육 회 경기도 어울림체육대회에 참가해 탁구 휠체어 단체전 이 위, 스탠딩 여자복식, 김경숙, 김영미, 일 위, 휠체어 여자복식, 박희정, 홍복실, 삼 위 볼링, 혼성 오 인조, 단체전 삼 위 풋살, 오인제, 단체전 삼 위 등 출전한 모든 종목에서 메달 획득이라는 좋은 성적을 기록했다. 이번 대회는 스물네 개 시군 팔백일 명, 선수와 임원 관계자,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팀을 이뤄 경기를 진행하는 방식으로 세 개 종목, 탁구, 볼링, 풋살을 놓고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겨뤘으며 평택시는 삼 종목 서른다섯 명의 선수가 참가했다. 참가한 선수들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많은 스포츠 참여 기회를 누릴 수 있어 좋았으며 우리 시 출전 선수들이 모두 좋은 성적을 거두어 더 뜻깊다며 이번 대회 참가의 소감을 밝혔다. 광명 칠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취약계층의 여름철 밑반찬 나눠. 광명시 광명 칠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이십일 일 관내 어르신과 중증장애인 등 마흔 곳의 가정의 밑반찬 나눔 행사를 진행했다. 이번 행사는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들이 정성껏 조리한 밑반찬 오 종과 과일을 여름철 무더위로 지친 취약계층에 전달하며 안부를 묻기 위해 마련되었다. 한 어르신은 더운 날씨에 입맛이 없었는데 맛있게 조리해준 밑반찬 덕분에 지친 몸이 회복되는 것 같다며 따뜻한 위로를 건네준 봉사자에게 감사하다고 밝혔다. 유상기 위원장은 더위에 지친 어르신 건강을 챙기고자 각종 밑반찬과 과일을 준비했다며 남은 여름도 건강하게 지내시기를 바란다고 말했다. 김미정 동장은 평소 이웃에게 나눔을 실천하는 지역사회보장협의체에 감사하다며 앞으로도 지역주민의 관심을 두고 지원하겠다고 말했다. 수원시 권선 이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저소득 장애인 아동 생일 축하 자리 마련.
수원시 권선구 권선 이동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장 권영두는 지난 이십삼 일 저소득 장애인 아동 생일 파티 사업을 추진했다. 이날 권선 이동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팔월 생일을 맞은 장애 아동에게 맞춤형 선물과 케이크, 축하 인사를 전달하여 뜻깊은 생일 축하 자리를 마련하였다. 권영두 위원장은 생일 선물을 받고 기뻐하는 아이의 모습을 보니 보람을 느낀다. 앞으로도 다양한 특화 사업을 추진해 취약계층 복지 증진에 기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소감을 전했다. 장순정 동장은 지역사회가 함께 아이를 기르는 문화를 조성하여 미래의 주역인 아이들이 행복하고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점자라벨 도서와 읽기 쉬운 책, 장애인 독서문화 활동에 활용하세요. 문화체육관광부 국립장애인도서관, 관장 황금숙, 은 이천이십사 년 제작한 장애인을 위한 대체자료 구십 종 이만 천 책, 점자라벨 도서 육십 종 만 팔천 책, 읽기 쉬운 책 삼십 종 삼천 책, 을 구월 십삼 일, 금, 가지 공공도서관, 특수학교, 특수학급으로부터 수령 희망 신청을 받고 선정을 통해 십이월까지 오백여 개관에 배포한다. 별표 사인 점자라벨 도서, 동화책에 같은 내용의 점자로 된 투명 종이를 붙여 제작한 대체도서. 별표 사인 별표 사인 읽기 쉬운 책, 발달장애인 및 문해력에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느린 학습자 등이 이해하기 쉬운 단어, 문장 구조와 길이 및 삽화 등을 간결하게 수정한 대체도서. 국립장애인도서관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경제, 역사, 환경, 인권 등의 주제 분야에서 시각장애 아동을 위한 점자라벨 도서와 발달장애인을 위한 읽기 쉬운 책을 제작 배포하여 왔다. 별표 사인 이들 책은 장애인과 교사 부모, 비장애인들이 같은 책으로 함께 읽고 생각을 나누는 독서문화 활동을 통한 공감대 형성이 비교적 쉬워 일선기관, 도서관, 특수학교 등 및 교사 부모들을 중심으로 책을 구하고자 하는 문의가 늘고 있다. 별표 사인 제작 배포 누계 이십이 대시 이십사 점자라벨 도서 백이십 종 사만 사천 책, 읽기 쉬운 책 육십 종 칠천오백 책, 슬래시 천육백 개관. 한편 출판사들의 경우 시각장애 아동을 위해 직접 점자 변환과 점자라벨 부착을 함으로써 점자라벨 도서의 필요성에 깊게 공감하게 되었고, 발달장애인은 읽기 쉬운 책의 검수에 참여함으로써 사회성 향상과 새로운 일자리를 발견하는 계기가 되었다. 점자라벨 도서와 읽기 쉬운 책을 희망하는 공공도서관, 특수학교, 특수학급 등은 신청 기간 내에 구글 신청서 웹폼에 간단한 활용 계획을 작성하여 제출하면 된다. 자세한 사항은 국립장애인도서관 누리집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엔엘디 점 고 점 케이알 공지 사항에서 확인할 수 있다. 국립장애인도서관 황금숙 관장은 점자라벨 도서와 읽기 쉬운 책을 활용한 장애인 독서문화 프로그램의 확대와 정착을 위해 계속 노력해 나가겠다. 일선 도서관, 특수학교, 특수학급 및 출판사들의 지속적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린다고 밝혔다. 고용개발원, 인천에서 발달장애인 문화체육 일자리 지원을 위한 정책토론회 개최. 국립장애인도서관, 관장 황금숙, 이하 도서관, 은 구월 이일, 월, 부터 장애인 정보놀이터 이용자 이동지원 서비스를 실시한다. 이번 서비스는 장애인들의 도서관 접근성 향상을 도모하기 위하여 장애인 등록증을 소지한 장애인과 보호자를 대상으로 도서관과 인근역까지 차량 이동, 육 인 좌석 및 전동 휠체어 세 개 탑승을 지원하는 서비스이다. 도서관을 이용하고자 하는 장애인과 보호자는 서초역 혹은 고속버스터미널역에서 도서관까지 혹은 도서관에서 해당 역으로 차량 이동을 지원받을 수 있다.
도서관이 개관하는 평일, 주말과 공휴일 제외 기준으로 인근역에서 도서관까지 왕복으로 삼 회 시행 예정으로 예약 없이 정해진 시간에 차량을 이용할 수 있다. 또한 네 개월간 시범 운영을 통해 내년부터 전면 시행하고자 한다. 도서관은 이천구 년부터 이천이십 년 이월까지 콜택시를 활용하여 장애인 승하차 서비스를 지원한 바 있으나 코로나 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잠정 중단해왔다. 지난 칠월 말 취임한 국립장애인도서관 황금숙 관장은 장애인 이동지원 보장의 중요성을 무겁게 느끼는 바 장애인 대상 이동지원 서비스 운영 재개를 통해 국립장애인도서관 이용 활성화뿐만 아니라 전국 장애인도서관 및 공공도서관의 장애인 이용자 이동 서비스 제공의 모범 사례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다. 이동지원 서비스와 관련한 자세한 내용은 국립장애인도서관 누리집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엔엘디 점 고 점 케이알에서 확인할 수 있다. 경기남부장애인권익옹호기관 청소년성 문화센터와 업무협약 체결. 경기남부장애인권익옹호기관 관장 송남영, 은 장애인복지법 제오십구 조의 십일 및 경기도 장애인 인권증진에 관한 조례 제십이 조에 따라 설치된 기관으로 경기도 장애인에 대한 학대 및 차별을 예방하고 현장 조사와 응급조치 등 피해를 입은 장애인의 사후 지원을 전담하는 기관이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삼 일 경기남부장애인권익옹호기관은 경기도 청소년성 문화센터 센터장 김세연, 수원시 청소년성 문화센터 센터장 이민아, 용인시 청소년성 문화센터 센터장 문영희, 화성시 청소년성 문화센터 센터장 신혜선와 성학대 피해장애인 인권증진 및 학대 예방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다. 협약 내용으로는 장애인에 대한 성학대 예방 교육 홍보 활동에 적극 동참, 성학대 피해 예방을 위하여 상호 다각적인 지원 방안 모색, 피해자 지원을 위한 협력사업에 적극 협조 등이 있다. 경기남부장애인권익옹호기관 송남영 관장은 이번 업무 협약을 통해 성학대 피해장애인 지원에 있어 각 기관들의 자원을 적극 활용하고 앞으로도 협력을 위하여 지속적인 소통을 해나갔으면 좋겠다고 밝혔다. 이번 업무 협약을 통해 지역사회 내 성학대 피해 고위험군을 조기 발굴할 수 있도록 연계 체계를 활성화할 계획이다.